어, 여러분이 이제 어린이집에 가시게 되면 하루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일과를 경험하시게 될 텐데요. 그렇다면 과연 일과 운영이 무엇인지 지금 살펴본다면, 교사가 영유아들이 경험하게 될 많은 교육적, 일상적 활동을 일일 단위로 순서와 시간의 양을 정하여 배열하고 이를 실행하는 것이라고 한국보육진흥원에서 정의를 내렸습니다. 그렇다면 이 일과가 구성되기 위해서는 어, 분명히 기, 어떤 무언가의 토대에서 일과가 구성이 될 텐데, 일과 구성을 위한 기본 사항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영유아의 발달적 특성과 개별적 특성, 그러니까 영유아에 관한 거죠. 그 다음에 어, 발달에 적합한 환경, 지금 보시면 환경에 관한 것입니다. 그리고 안정적인 보육계획과 평가, 요 세 개가 유기적인 관계를 잘 유지할 때 바람직한 일과 운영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